모처럼 돌아온 휴일입니다. 일도 없는데 왜 트럭을 끌고 나가나 했더니 도착한 곳은 집 근처에 있는 차량 정비소인데요. 차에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요?
엔진오일 갈아주시고 이 배터리랑 다른 거 전체적으로 좀 한번 봐주세요.
트럭은 출장 목욕 일을 할 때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재산. 쉬는 날이 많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날 때마다 점검을 해둬야 합니다.
잘 관리를 해도 언제 고장날지 모르는 게 기계다 보니까, 그리고 또 저희는 안전이랑도 직결된 거잖아요. 저희가 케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도로 위에서 몇 시간을 왔다 갔다 이동을 하는데 안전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타이어나 뭐 엔진 오일이나 뭐 배터리나 다른 것들 좀 문제 있는지 항상 와서 체크하는 편이에요. 우리가 지금 차가 몇 킬로, 몇, 몇, 몇 킬로대지?
방필 때 하고 있어.
만 킬로대야 지금 딱?
어찌 보면 두 사람의 발이나 마찬가지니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를 해야겠죠. 쉬는 날인데도 일찌감치 일어나서 트럭 정비까지 마친 정민 씨와 정수 씨가 향한 곳은 낚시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오랜만에 친한 지인을 만나기로 한 건데요.
날씨 좋다 오늘.
이러다가 저 한목이 턱턱턱 하다가 쑥 사라져.
네. 네.
그러면 그때 채야 돼.
팍!
어, 근데 이렇게 그냥 여기가 저거.
낚시는 정민 씨가 한때 푹 빠져 있었던 취미.
이렇게 조용한 데 와가지고 그냥 가만히 그냥 이렇게 있으면 스트레스 좀 풀릴 때도 있고, 잡생각 많을 때는 가끔 이렇게 와서 낚시해주면 좋아해.
어릴 적 낚시를 좋아하는 아버지를 따라 몇 번 낚시터에 와본 것이 시작이었는데요. 일이 바빠지면서부터는 발길을 뚝 끊었었죠. 오랜만에 조용한 낚시터에 오니 마음이 편안해지는 정민 씨입니다. 그런데 영 입질이 오지 않습니다.
낚시가 참 웃기지. 잘 잡힐 것 같은데 안 잡히고, 안 잡힐 것 같은데 잡히고.
아니, 그 초심자의 행운이라고.
아니, 찌를 계속 보고 있을 때는 입질 없다가 잠깐 한눈 팔면은 입질 오고, 맞지? 낚시가 되게 웃긴 것 같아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무조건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낚시를 오면 아, 그것 또한 또 쫓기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잡히든 안 잡히든 크게 연연하지 않아야 되는 나를 시간이 또 필요한 거예요.
이러고 있는 것보단 제 뜰채 가지고 건지는 게 더 빠르겠다.
그러니까 아니고 내가 수영해서 잡아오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.
물고기의 입질은 세 시간째 감감무소식. 물고기를 잡겠다는 생각보다는 오랜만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었습니다.
근데 이전에는 그냥 하루에 한 마리였고 좀 이게 텀이 있었는데 요 근래 제일 빡셌어.
아직 언니네 차밖에 없죠?
어, 아직. 요즘에 내 지인들은 그, 뭐 지나가면은 야, 너 지금 지나갔어. <laughs>
잘 팝에서 이제 바로
정민 씨의 새로운 시작을 지켜봐온 친구들이죠.
정말 뭐 동생이어서 걱정을 맨 처음엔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이제 반려견 관련된 일을 되게 오래 해서 엄청 힘든 걸 알기 때문에 큰 애들은 진짜 힘들거든. 뭐 잘해내니까 잘한다 역시 뭐 이런 생각 들죠. 대견하죠. 잘 이겨내는 것 같고.
이 일을 잘 이해하는 지인을 만나고 보니 자연스럽게 건강이 화두가 됐는데요.
아침에 일어나면은 에이아이예요. 지금도 그런데 조금 느낌이 있는데 딱, 딱, 딱. 왜 이러지, 왜 이러지? 이래서 뭔가 <clears throat> 문제가 있겠거니 해서 병원에 갔는데 거기서 진짜 엑스레이 찍었거든요. 과하게 써서 방아쇠 수지 막 이게 와가지고 그 얘기는 너무 속상한 거야. 그러니까 이런 나만의 걱정들 있잖아.
운동을 해요. 적당 운동이 필요해.
내색은 안 했어도 내내 걱정이 됐었던 모양입니다. 사실 정민 씨는 그동안 꾸준히 개인 트레이닝을 받아왔는데요. 몇 달 전 이사를 오면서 헬스장이 멀어지는 바람에 잠시 운동을 놓았었죠. 집 근처에서 다시 운동을 시작하기로 한 정민 씨.
전 손이 다치거나 하면 일을 못하기 때문에 운동할 때 엄청 신경 써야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
손목에 부담이 안 가는 방법은 이쪽에다가 무게를, 무게중심을 걸어주는 게 손목에 부담이 안 가요. 손목이 진짜 돌아가요. 네, 여성분들 손목이 약해서.
저 손 아껴야 돼요.
네. 어깨로 들어 올릴게요. 어, 좋아요.
지금 그녀에게 필요한 건 근력 운동. 몸의 전체 근육을 키워 손목이나 허리 등에 무리가 가지 않게 힘을 쓰는 방법을 익히기 위해서입니다.
아니, 자세가 너무 좋으신데? 기본적으로? 네. 이건 너무 가벼운 것 같아요. 한 칸만 더.
열 개쯤에도 힘들었는데.
한 칸만 더.
아, 무거워졌어.
팔꿈치 살짝 돌려서 어깨 낮추고, 네.
얘가 이제 날 들어 올리려고 그래, 진짜로.
하나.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? 대형견들을 들거나 이제 할 때 어떤 한 근육을 사용해서 그 대형견 드는 게 아니잖아요. 결국 모든 운동을 다 꾸준히 하면서 전체 근력이 좋아져야 그런 것도 좀 더 수월해지는.
어찌 보면 우리의 삶은 마라톤과도 같습니다. 전력 질주만 하다 보면 지치기 마련이죠.
일이 아무래도 체력이 엄청 필요한 일이라서 그런지 꾸준히 관리를 해야 이 일도 오래 하지 않을까. 운동은 무조건 건강을 위해서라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
무사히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선 완급 조절도 필요하다는 걸 하나하나 배워가는 정민 씨입니다.